안녕. 자, 고등학교 일 학년 인수분해 단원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의 간곡한 요청에 의해서 한쪽씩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한쪽씩 짧게 짧게. 음, 일리가 있어. 하나씩 끝내는 그 맛이 있을 수 있어. <laughs> 자, 그래서 좀 짧게 오늘은 육십삼 쪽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구 번이고요. 인수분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중학교 삼 학년 내용이랑 아주 그렇게 다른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하거나 공식을 응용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가볼게요. 자, 지금 봅시다. 인수분해를 하려고 보니까 항이 몇 개야? 두 개야. 항이 두 개면 우리가 대, 대부분 알죠? 합차 공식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은 한단 말이야. 아, 그럼 한번 해보자. 자, 어디 보자. 얘가 뭐야? 엑스 네 제곱이야. 이거를 이렇게 제곱으로 고치는 센스가 좀 있으면 정말 좋겠다. 너네 센스 있냐? 센스 없어. 자, 그럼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무슨 공식? 음, 합차 공식 되잖아. 해볼게. 그럼 제곱 아래에 있는 거, 제곱 아래에 있는 거 쓰는 거야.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옳지, 옳지. 곱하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자, 요렇게 쓰면 되겠지. 근데 여기서 인수분해가 끝이 아니라 알다시피 얘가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지요. 어, 앞에 건 안 되고 앞에 거는 이제 끝이고 요 뒤에 거가 합차 공식이 한 번 더 돼요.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옳지. 여기까지 쓰면 인수분해 완성. 어, 시작이 좋다잉. 시작이 쉽다. 자, 이 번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항이 두 개면서 어떤 거에 제곱 빼기 제곱 꼴이니까 합차 공식인 건 맞아요. 근데 속임수가 있어. 속임수. 속임수. 뭐 구. 아, 뭐야. 앞에 왜 이래. 요거를 조금 깔끔하게 묶어볼게요. 자, 얘도 제곱으로 고쳐야 돼요. 전체 제곱 요렇게요. 그래서 얘가 삼 에이 플러스 B 괄호 닫고 전체 제곱 요렇게 해보세요. 그럼 분배 법칙 하면 구 에이 플러스 비의 제곱 요렇게 된다는 거야. 자, 빼기 씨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앞에 거가 얘예요. 요거 통째로 삼 에이 플러스 삼 비라고 생각해도 돼요. 뒤에 거는 제곱 아래에 있는 씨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합차 공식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요? 전개해서 쓸까요? 자, 요 제곱 아래에 있는 거 전개할까요? 좋아요. 삼 에이 플러스 삼 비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아래에 있는 거 C 괄호 치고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여기에 속지 않아. 그쵸? 자, 삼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도 항이 두 개예요. 계속 두 개가 나와요. 항이 두 개입니다. 어, 항이 두 개면 어, 합차 공식도 아니고 음, 뭘까? 가장 기본인 공통인수죠. x라는 공통인수가 있어서 얘를 x로 묶어. 자, 그럼 뭐가 남아? 전개해서 네 제곱 돼야 되니까 세 개 더하기 얘는 일. 자, 보통은 여기까지가 인수분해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요. 곱셈 공식이랑 앞에가 좀 어설프게 외운 애들이죠. 자, 얘가 아주 대표적인 인수분해 공식입니다. 한번 써볼까요? 자, 얘가 앞에 거 세제곱 더하기 뒤에 거 세제곱, 일은 세제곱이라고 써도 동일한 일이니까 앞에 거 세제곱 더하기 뒤에 거 세제곱 돼지꼬랑지 하고 한번 써볼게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인수분해 공식이에요. 쓰세요. A 플러스 B 괄호 닫고 A제곱 빼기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다. 요게 인수분해 공식 있죠. 그래서 여기다 적용하면 X 그대로 쓰고 가자. 세제곱 아래에 있는 거 갑니다. X 플러스 일 괄호 닫고 X제곱 빼기 에이비 X 곱하기 일, 그럼 X만 쓰면 돼요. 더하기 일의 제곱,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괜찮아요? 요 뒤에 거는 고등학교 공식이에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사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 어 그래요. 이거 세제곱 공식이에요. 자, 세제곱 공식인데 한 번 더 써봐요. 자, 이번에 x세제곱으로 써볼게요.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은 x 빼기 y 가운데 연결부 빼기 따라갔어요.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요게 곱셈 공식의 외운 내용인데요. 세제곱 아래가 이렇게 깔끔하게 x 하나, 세제곱 아래가 이렇게 깔끔하게 y 하나, 이렇게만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얘처럼 세제곱 아래가 우, 세제곱 아래가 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얘를 x처럼 y처럼 생각하고 뿅뿅뿅 대입을 잘 하셔야 합니다. 해볼게요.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이라고 생각을 하고 풀으셔야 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자, x 빼기 y니까 x 자리에 a 플러스 b 빼기 y 요걸 뺄 거예요. 괄호 치세요. 자, 요렇게요. 돼요? A 빼기 b 돼요? x 빼기 y, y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괄호 치고 앞에 거 제곱, a 플러스 b 전체 제곱, 여기가 연결부호가 빼기면 여기 더하기예요. 앞에 거 뒤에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자, 뒤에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아래에 있는 녀석의 제곱 괄호 닫고 여기에다가 적용한 겁니다. 아, 이게 돼야 되는데 한번 정리해서 써볼게요. 정리해서 밑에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밑에 칸 있어요? 선생님 여기다 그냥 쓸게요. 자, 마이너스 분배하겠습니다. 그럼 이 비만 남아요. A가 사라지네요. 자, 바로 칠게요. 괜찮죠? 요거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렇죠. 자, 요건 또 합차 공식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모든 게 다 나온다. 요렇게 합차 공식 하시고요. 요거 완전 제곱식이죠. a제곱 빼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입니다. 정리 한번 해볼까요? 사라져, 사라져, 너도 사라져라. 어, 좋아요. 그래서 앞에는 이비만 남았고 깔끔하게 정리하면 a제곱 하나, 둘, 셋, 오, 삼 에이 제곱. B 가볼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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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플러스 B제곱. 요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됐죠? 연습이 중요해요. 자, 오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수분해를 하려고 봤는데 인수분해 기본은 공통인수가 있습니까? 그게 사실 인수분해의 가장 시작이죠. 항이 세 개고 공통인수가 있나요? 있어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숫자는 없고 A, 오, A, B가, A, B가 다 공통인수가 있네. 앞으로 끌어당겨서 남는 것만 쓰세요. 빼기. 이 쓰고 A, B니까 남는 것만 쓰세요. Good. 여기 남는 것만 쓰세요. 어디 보자. B 제곱이 남아요. 얘 뭐야? 얘는 쉽다, 야. 자, 얘 뭐예요? 어, 중학교 때 많이 외웠죠. 완전 제곱식. A, B 그대로 쓰고 완전 제곱식이에요. 앞에 거 연결부 빼기 뒤에 거에 전체 제곱. 뭐야? 얘 쉽잖아. 왜, 왜 이거 고등학교 때 왜 나왔어? 아, 근데 기본이 중요하다고. 공통인수 앞으로 빼는 거 요거 음, 그냥 대충대충 넘기지 말고 보세요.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 오늘 정말 요것만 할 거예요. 짧게 짧게 끊어서 올려드릴게요. 마지막 문제예요. 기분 좋냐? 마지막 문제입니다. 갑시다. 자, 얘 같은 경우엔 하나, 둘, 셋. 음, 이 차, 일 차 상수항에다가 항이 세 개야? 음.
근데 공통인수도 없어. 음. <laughs> 그럼 솔직히 말해서 X자 공식을 하셔야 해요. 근데 X자 공식은 요 앞에 있는 거가 뭐 곱하기 뭐냐 이렇게 자, 나누는 거잖아요. 근데 이 뒤에 있는 녀석도 뭐 곱하기 뭐야? 뭐 곱하기 뭐를 해야지 뒤에 있는 모양이 나와. 여기서 이렇게 분리해서 쓰는 건데 마침 뭐 곱하기 뭐 이렇게 인수분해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의심하지 말고 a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플러스 오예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곱해서 얘고 더해서 팔 엑스 가운데가 나와야 합니다. 전혀 안 나올 것 같잖아요. 근데 기가 막혀요. 자, 이렇게 곱해요. 물론 x는 생략해도 되는데 a 플러스 오, x 그냥 뒤에 써볼게요. 생략해도 되는데 그냥 한번 쓸게요. 자, 어차피 x로 묶는 거니까. 자, 이렇게 x자 하면은 <coughs> 아이고, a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됩니다. 위아래를 더해서 팔 엑스가 나와야 합니다. 요 x 그대로 여기다 쓰고 앞에 것만 계산하시면 돼요. 요렇게. 그런데 아주 기가 막힌 힌트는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는 거죠. 뭐 곱하기 뭐 두 개의 곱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둘 중에 어디에다가 마이너스를 하면 플러스 팔 엑스가 나올까? 여기에다 마이너스를 하고 여기다 플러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요? 어, 네. 해볼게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라면 분배 법칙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되잖아요. 그쵸? 여기 플러스면 이 모습 그대로 a 플러스 오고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과 a 플러스 오를 더하면 우와, 팔 엑스가 나온단 말이에요. 뒤에가 어떤 문자로 되어 있더라도 X자 공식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인수분해 이렇게 가로로 쓰는 거 맞죠? X 마이너스 분배 안 하면 개망하는 거예요. 다 해놓고 틀리는 거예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x 플러스였어요? 그럼 이 모습 그대로 요렇게도 인수분해가 됩니다. 빵빵빵. 괜찮아요? 자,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한쪽씩 밑에 인수분해 문제 천천히 풀어드릴게요. 안녕, 수업 시간에 봅시다. 어.